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켜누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Seedlings 게임이고요. 어떤 게임인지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. Seedlings라는 거답게 씨앗이 나옵니다. 어이? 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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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. <laughs> 되게 형편없이 떨어지네. 놀랍게도 씨앗이 움직일 수가 있어. 식물과 동물의 차이점은 움직이냐 못 움직이냐인데 얘는 움직입니다. 동물이라는 거지. 어? 뭐야? 아, 요런 식으로 자연물을 정신지배할 수 있네. 연가시 이런 건가 봐. <laughs> 이상한 녀석이었네. 요렇게 나무 막대기를 움직여서, 와, Seedlings. 실사 대박이네 이거. 고화질 이미지를 갖다 썼나 봅니다. 아, 마음이 편안해지죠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니까 요런 걸로라도 초록색을 많이 봐줘야 돼. <laughs> 눈 베리기 딱 좋아. 그러면 Holding down the mouse로 슛하세요. 아, 정신 지배체를 요렇게 옮긴다. 숙주가 돼가지고 이 녀석들을 마음대로 조종하는 거지. 요렇게 해서 허이, 요렇게 나는 간다. 좋아, 다음. 점프 같은 게 없네. 무조건 기어 다녀야 되네요. 다시 정신지배. 이거 뭐야, 얘 뭔데? 오오오, 얘 왜 이래? 내가 한 명이 아니네? 나 같은 생물이 하나 더 있네? 아, 난 내가 유일한 줄 알았는데. 다시 너를 이번에는 깨워가지고. 아, 얘는 점프할 수 있는 나무구나. 쩐다. <laughs> 쏘는 나무, 점프 나무. 점프 개오래 걸려. 근데 준비 동작 엄청 길고요. 우짜. 자, 여기 넘을, 넘을 수 있나? 오케이, 넘을 수 있어. 우짜. 아까 이걸 보여준 거구나. 아, 요렇게 하라고. 아닌데, 얘는 쏘는 나무인데. 안녕 친구. 나는 점프해서 갈 건데. 아, 오케이 오케이. 나를 위해서 이걸 비워줬구나. 어? 잠깐만. 그렇지, 나를 위해서 비워줬어. 쏘는 나무는 훨씬 더 높이 쏠 수 있다. 뛰는 나무는 낮게 쏘지만 뛸 수 있다.
좋아. 어, 저 뭐야, 샌데? 야, 니가 먼저 가봐. 저건 또 뭐야? <laughs> 저, 저건 뭔데? 아, 엘리베이터야? 세상에. 자벌레네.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네? 저 새가 좀 걱정된다. 씨앗 쪼아 먹고 살잖아, 얘. 이거 봐. 야, 너 나 먹을 거니? 아, 모르네. 멍청하죠? 또 어떻게 가, 여기는? 그냥 가면 되나? 어? 아, 여기 있네. 자벌레. 가서 요렇게, 그 다음에 요, 요렇게 쏴가지고, 요의 초록색은 뭐냐? 애벌레인가? 요렇게 쓰고, 어디로 가야 돼? 요 나무 통로로 가는 건가? 어이? 어, 요 밑으로 가는 거 아니야? 아, 아니네? 구멍이 뚫린 게 아니었네? 저거 어떻게 해야 되냐? 뭐지? 저기로 가는 거 아닌가? 어어어어. 야, 그거 나, 나 줘, 나. 그렇지. 쏘고, 놔주고, 저거 한 번만 먹어보자. 어, 이제 점프에 도움 닫기 안 해도 되네? 뭐지? 어, 이거 뭐야? 아무튼 먹었고. 생명력 흡수? 이거 점프로 갈 수 있지 않을까? 허. <laughs> 못 가네. 개념 세이브 좋구요. 자, 간다. 슛! 좋아요. 아, 이거 보니까 매실 먹고 싶네. <laughs> 매실이랑 똑같이 생겼어. 아니, 저걸 타야 되는데? 아, 자벌레 있네. 저걸 타고 가는 거겠지? 당연히. 올라가서 여기! 그렇지. 쪼쪼. 아, 이 점프도, 아, 아! 오케이. 점프도 되고 쏘는 것도 되네. 점프해서 가야겠다, 일단. 우와짜! 이게 만능이네. 얘 점프가 되네, 얘도. 굳이 그럼 점프 나무를 왜 따로 만든 거지? 아유, 위험하다. 좀 더 올라가자. 호짜. 호짜. 내려가요. 호이. 좋구요.
뭐야? 나도, 나도, 나도 따라갈래. 기다려. 나, 나 같이 가, 같이 가. 나, 나도 할 수 있어. 어? 아니야, 너, 너 혼자 가. 나 안 갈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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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<laughs> 아, 먹혔죠? 뼈를 주고 살을 취한다. 아닌데, 살을 주고 뼈를 취한다. 아무튼 나만 아니면 돼. <laughs> 너의 희생 잊지 않겠다. 이제는 내가 유일한 씨앗이겠지? 나 같은 녀석은 하나만 있어도 돼. 특별한 존재가 될 거니까. 아무튼 좋습니다. 가보죠. 근데 저 씨앗이 왠지 먹히면 새도 조종할 것 같아. 지금까지는 식물만 조종하는 걸 보여줬는데 아닐 수도 있어. 동물도 조종할 수 있을 수도 있어. 웃자. 웃자. 다시 자벌레 타고. 아, 저 나비, 나비가 나를 먹진 않겠지? 웃자. 아, 야, 잘못했다. 아이. <laughs> 아, 이걸 잘못하네. 근데 이 점프를 타야 돼? 쏘는 걸 타야 돼? 점프를 타는 게 맞겠지? 저 나비가 뭔가 좀 꺼림직한데? 점프 타봐 일단. 웃자. 아, 점프력이 안 되네? 아, 안 되네. 무조건 저거 타야 되네. 있어봐. 웃자. 여기서 어, 잠깐만. 오케이. 여기서 나비가 요렇게 하면, 아, 가는구나 그냥. 어, 저거 뭐야. 오, 메이플 스토리에서 봤던 그건데? 스탬프? 얘도 내가 조종할 수 있나? 다른 씨앗이 조종하고 있어. 나 말고 더 있었네. 아까 잡아먹힌 애가 끝이 아니었구나. 아, 저, 아슬아슬한데? 으쌰. 그렇지. 나이스. 오, 스탬프. 아, 잠깐만. 어, 뭐야. <laughs> 왜 이렇게 징그럽게 나오냐? 아, 이거 먹어야 되는데? 아, 이거 떨어뜨려 가지고 먹으라는 거구나. 뾰루지처럼 이렇게 나와. <laughs> 되게 징그럽네. 으짜. 아, 이거 좀 더 올릴걸. 아, 잠깐만. 바운스 되나?
바운스. 그렇지. 미쳤죠? 으짜. 오이. 내려와. 얘 바꿔 타자. 아니 왜 어디까지 가? 아씨. 빨리 해, 빨리. 빨리 나와. 내 차례야 이제. 어, 뭐야 저거. 어? 만약에 내가 저걸 타고 갔다면 버그가 발생했을까? 너무 궁금한데. 어, 이번엔 뭐지? 이건 뭐야? 이거 안 되는데? 일단 이거 가져와야 된다. 가져오고 여기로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여기 받쳐가지고 바로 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의도로 만들진 않았겠지. 뭔가 또 있겠죠. 그러니까 일단 정석으로 보이는 길로 가봅시다. 웃자. 자벌레 타고. 이건 또 뭐야? 이거 매미다, 매미. 생태 공부하기 좋네. 아니 이러면 아이씨 뭐야 이거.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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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요 없- 없잖아. 아이씨 가만히 있어봐. 이게 뭐야. 그냥 갔어도 됐을 것 같은데 굳이 점프 나무 필요 없이 쏘는 나무로 올라가면 되지 않았을까? 계속 점프로 가야 되나? 뭐가 있겠지. 점프 나무 타고 우이짜 우이짜 우이짜. 맞네. 쏘는 나무로 쐈으면 여기를 못 넘어갔네.
Okay, here's one more.
어? 뭐야?
That's totally enough now, right?
어 뭐야? 아 아저씨 하지마세요.
There's no containers left. Yeah, let's get back to the lab.
뭐야, 실험실로 돌아간대. 내가 의도적으로 만들어줬구나. GMO 조작했네. 이거 봐, 바이오 하자드라 돼 있어. 방사능 그거였네. 아, Seedlings 게임이었습니다. 내 친구들 다 죽어있는데? 와, 이게 반전이 있네? 이게 되게 특이하네요. 마냥 아름다운 게임인 줄 알았더니 사실은 내가 방사능 매실이었던 거지. 어, 무섭네요. 뭐 아무튼 재밌었습니다. 도대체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나갈까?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게임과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